볼을 골라냈어요. 볼. 안쪽 낮은 공, 타자의 스윙이 따라가지 못합니다. 스윙. 노련한데요. 볼을 골라냈어요. 볼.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. 스윙. 삼진, 삼진, 삼진입니다.
이건 아쉽네요. 두고두고
몸쪽 공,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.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수비수가 잡지를 못합니다. 안타가 됩니다.
정말 잘 맞춥니다, 이 선수.
스트라이크. 절묘한 공입니다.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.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아웃. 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절묘한 위치로 공이 날아갔습니다. 안타입니다.
역시
아웃, 아웃, 아웃됩니다. 아, 잘 골랐네. 주자 도루 성공입니다. 세이프.
이 도루 정말 귀중한 도루거든요.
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안타, 안타입니다.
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, 이 선수.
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.
이 정도면 감독이 이 선수 믿을만 하죠.
삼루수 이 루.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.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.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유격수 일 루 아웃입니다. 아웃. 타자 공을 헛칩니다. 스트라이크.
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한...
쳤습니다. 멀리 갑니다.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타자 공을 헛칩니다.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수비수 슈퍼캐치.
수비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오늘 이 선수가 제대로 보여줍니다.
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수비수 슈퍼캐치.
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. 대단합니다.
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안타입니다. 안타, 안타입니다.
쳐줘야 될 때 치네요. 이러니까 감독이 좋아하는 거죠.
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트라이크, 절묘한 공입니다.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. 볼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, 유격수 잡았, 아웃입니다. 아웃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안타입니다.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. 안타.
이 선수 오늘 배트 정말 잘 맞춰요.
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.
아, 타격감 괜찮아요.
스트라이크, 절묘한 공입니다. 스트라이크, 절묘한 공입니다. 노련한데요. 볼을 골라냈어요. 볼. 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이 루, 이 루 아웃, 아웃, 아웃됩니다. 투수를 교체하나요?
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.
쳤습니다. 타구가 외야로 갑니다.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좌익수가 뜬 공을 처리합니다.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아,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.
쳤습니다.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. 좌익수의 슈퍼! 아, 경기가 마무리되네요.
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맛있게 하네요. 좋은 경기였습니다.
여러분 모두 편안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